소장님이 저도 좀 급하게 연락을 받았어요. 그 포터 있잖아요. 포터. 소장님 애용하시는 포터. 운전하다가 뭐 큰 건 아닌 것 같은데 접촉사고가 나가지고 그거 좀 이것저것 처리하고 올 게 있어서 지금 출근을 바로 못 하셨어요, 회사에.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부득이하게 갑작스럽겠지만 인사를 이렇게 좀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전일 미국 증시부터 간단하게나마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나스닥 종합이 0.63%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1.92% 상승 마감했는데 좀 특징적인 부분을 보자고 하면은 장중에 이렇게 4%가 넘는 급등세를 보이기도 했으나 다시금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윗꼬리가 꽤 길게 나왔죠. 그래서 1.92% 상승 마감을 하였다. 동시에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0.34% 하락, S&P 500은 0.08% 하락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혼조세로 마감을 했어요. 다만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게 지금 모든 이 지수들의 윗꼬리가 달려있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해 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관련한 내용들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시 40분 동시호가 코스피는 0.23% 상승, 코스닥은 0.06% 하락. 전일 미국 증시 마감에 맞게 좀 혼조세로서 출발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9시 개장까지 동시호가 수급 움직임들이 어떻게 보이는지도 꾸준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증시에 긍정적으로 반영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최근 시장의 화두에 오른 이 고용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미국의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 고용이 생각보다 견고하다 라고 해석은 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던 부분이 뭐였냐면 미국의 실질적인 임금, 즉 월급이겠죠. 임금, 소득을 체크해보니까 임금이 둔화되는 모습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제가 일전에 주말에 올라가는 컨텐츠로도 그렇고 마감 시황 영상으로도 그렇고 이 임금이 오르고 떨어지는 게 인플레이션과 어떤 연동성이 있는지, 왜 임금이 떨어져야 물가가 떨어지는지 등 몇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임금이 떨어지면은 인플레이션율도 하락하고 임금이 올라가면 인플레이션율도 올라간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평균적인 임금이 떨어진다는 내용에 시장은 이제 인플레이션 하락에 대해서 보다 기대감을 갖게 된 거죠. 그 기대감이 이어지는 가운데 고용동향 지수가 나왔어요. 미국의 고용동향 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3개월 연속으로 둔화되는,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점차 견고했던 고용시장이 꺾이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의 시장은 환호를 했던 거죠. 하지만 장중에 다시금 하락한 요인들을 살펴보자면은 이제 개별적인 뭐 제약바이오 업종이 하락을 했던 내용이나 뭐 소매, 소비 관련된 업종이 하락한 요인들도 꼽아볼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내용이 투자, 기관은 기관대로, 외국인은 외국인대로 다 어떤 부분에 시황, 거시경제에서 뭐 누구는 금리 인상에 초점을 두고 누구는 경기 침체에 초점을 두고 지금 다 이 팀별로 포커스를 두고 초점을 맞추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증시가 다양한 내용의 일희일비를 하는 거고, 고용동향지수가 꺾이면서 인플레이션 하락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증시가 다시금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가도 경기 침체 우려감이 다시금 유입되면서 증시가 하락을 하고, 이렇게 장중 변동성을 보이는 요인을 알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슈들을 하나하나 체크하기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려울 수가 있고 난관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베이스적으로 근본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시장의 초점은 하나가 아니라는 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야 된다. 미국 증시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로봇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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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로봇주 요즘 강세를 보이긴 하죠. 뭐 자리가 좋은 종목들도 보이고 저도 관심 종목이 몇 종목 있긴 있어요. 저는 로봇주도 로봇주고 저는 개인적으로 자동화 관련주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이 관점들은 오늘 뭐 시간 많으니까 이따 여유롭게 천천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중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저는 주목해야 되는 게 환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환율이 지금 지난주 이번 주 단기간 동안 굉장히 급속도로 떨어졌어요. 제가 환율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환율 흐름을 좀 체크해 보시면은 굉장히 환율이 급속도로 이 급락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이제 역외 시장에서도 달러화가 좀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고 국채금리가 하락하고, 그러면서 이제 기술주에 좀 돈이 쏠리면서 증시가 상승하는 게 기본적인 요인이죠. 그래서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면서 달러 원 환율도 원화가 상대적인 강세를 보이고 좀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1240원 부근 1239.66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달러원 환율이 일단은 어떤 변동성을 보이는지가 중요하겠다. 결국은 관련해서 외국인의 투자 환경, 수급적인 부분들을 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거는 이 달러원 환율인 거고, 두 번째로 우리가 요즘 좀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위안화의 움직임이에요. 위안화와 달러의 움직임을 좀 함께 살펴보면서 위안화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강세를 보이는지 약세를 보이는지, 그리고 여기까지 분석이 끝났다면 원화와 지금 동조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니면 원화와 개별적으로 움직이는지. 왜냐면은 지금 증시 상승을 보면은 뭐 홍콩 증시나 대만 증시, 그러니까 아시아 주요국들 증시가 상승하면서 우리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다 강세를 보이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은 홍콩 중국은 무언가가 개별적인 요인으로 상승할 때 한국은 그 영향을 못 받는 경우도 있고, 이 편차가 굉장히 빠르고 심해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크다는 표현이 사실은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 우리가 계속해서 이 흐름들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오늘 로봇주 언급이 되게 많네. 로봇주는 최근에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한 건 했죠. 삼성전자 유상증자 투자받으면서 또 유진로봇.
흐름이 괜찮아 보이는 게 나도 몇 개 있긴 하네. 다들 동시호가에서 근데 무언가가 큰 움직임이 보이진 않네요. 근데 그게 좋아. 동시호가 때 큰 움직임 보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장님도 이제 갭상승이 막 10% 20% 많이 뜨는 거 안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나인테크 엄청 강세 보이네. LG에너지솔루션이 포드였나? 합작 공장을 만든다고 했는데 기사가 나왔는데 관련된 내용인 것 같고요. 원전 관련주들 좀 오전 중에 좀 치고 올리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솔루엠 이런 거 이게 올라오네. 갭 띄우고 나서 지금 좀 차익 물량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거 무조건 그냥 다 밀린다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좀 다시 회복하는지 볼 필요가 있겠다 오늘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분봉장 한 3분 5분까지 쭉 떨구다가 이렇게 가는 패턴들, V자 패턴. 좀 바닥에서 좀 연속적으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자리 지켜주고 갭 띄우면서 의지 보이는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원전 관련주들이 장 초반 좀 시세를 보이고 있고요. 동시에 좀 개별적인 이슈를 가진 종목들이 좀 보이는 게 있는데 뭐 개별 이슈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따라갈 필요는 없겠죠. 따라갈 수도 없을 거고. LG에너지솔루션 3%가 조금만 채 안 되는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근데 이게 원래 SK온이랑 될 확률이 높았다라고 알고 있는데 SK이노베이션은 뭐 큰 움직임이 없네요. 삼성 SDI도 1.33% 상승. 지수는 개장 직후 좀 하락 전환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LG화학도 2.24% 상승. 삼성전자가 1%가량 하락하고 있고요. SK하이닉스가 0.12% 하락하는 흐름인데 반도체가 최근 좀 상승 흐름들이 나왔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눌림 그리고 2차전지 대장주들의 상승, 그 두 개 중에 좀 강한 거에 힘을 따라서 증시가 하락을 하냐 상승을 하냐, 일단 수급적인 매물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 동시에 원전 관련주들이 지금 그렇게 힘이 막 세 보이지는 않습니다. 힘이 막 세 보이진 않기 때문에 지수 상승을 견인하기에는 좀 부족한 감이 있다. 와, 얘도 똑같네. 삼알미늄. 휴림로봇 잠깐 3% 수익 먹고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시초가에 바로 들어가셨구나. 오늘 로봇 관련주들 좀 그래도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계신가봐요. 다른 움직임들 다 크게 움직임들이 보이진 않는데 휴림로봇이 그래도 전일 대장주를 차고 가장 좋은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긴 하네요. 에머리지 이것도 아까 제가 좀 여기 어디서 말씀을 분봉상으로 여기 어디서 흐름을 한번 좀 공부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후에 좀 좋은 모습들을 보였었네요. 2300원 이하에서 말씀드려서 그래도 2500원 부근까지 갔으니까 많이 갔다. 많이 조정된 건 일봉보다는 월봉, 주봉을 봐야 되나요? 결국은 다 봐야 돼요. 지금 제가 여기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어서 차트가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제 환경을 보여드리면 이게 일봉이고요. 이게 분봉, 이게 30분봉이고 이게 1분봉, 이게 주봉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모니터에 이제 시장 관련된 내용들. 그래서 추세를 다 따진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사실상 뭐 5분 뒤에 매도를 할 단타를 치려고 하는데 월봉까지 볼 필요는 없을 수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우리가 비중을 따져보자면은 물론 월봉을 볼 수도 있겠지만 월봉보다는 일봉과 분봉이 보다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5년, 10년의 추세를 보고 싶어 하는데 그거를 일일이 일봉으로서 이렇게 추세를 확인을 한다고 하기보다는 월봉으로서의 추세가 어떻고 장기적인 추세를 볼 때 월봉, 연봉 흐름을 이런 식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겠죠. 많이 조정된 건 일봉보다는 월봉, 주봉을 봐야 되나요? 자, 지금 제가 차트 띄워놓은 게 티라유텍이라는 종목인데 <laughs> 이게 제가 개장 전에 말씀드렸던 업종이 자동화 관련된 업종을 좀 말씀드렸잖아요. 주목하면서 본다고 자동화 관련 업종을 그래서 말씀을 드렸는데, 티라유텍이 이제 스마트 팩토리 전문 솔루션 업체라고 해가지고 이제 <laughs> 자동화 관련 업체거든요. 이게 이렇게 오늘 뜰 줄은 난 진짜 꿈에도 몰랐네. 제가 주목하는 포인트들이 몇 개가 있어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다 라는 종목을 몇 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업종별로 비철금속이나 탄소중립 이쪽 관련해가지고 그냥 친환경으로 묶을게요. 이쪽을 좀 우리가 좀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나와서 소장님 부르실 때 나와가지고 삼알미늄을 언급을 드렸어요. 이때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알미늄 업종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동시에 그 중에 내 top pick은 삼알미늄이다. 이후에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였어요. 물론 지금 이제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가 지금 이걸 매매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냥 이게 지금 알미늄이 어떠한 매력 포인트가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마치게요. 감사합니다. 안녕.